목포에 눈물이 뭐냐고 물어본다면 물이에요, 물. 왜냐하면 여기가 다 보시다시피 돌산이잖아요. 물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인구가 개항이 되면서 한 6만이 확 늘어나 보니 이 물을 어떻게 해요? 이 돌산에서. 그래서 가져온 게 저 건너쪽 해남에서도 물배가 가서 물 싣고 오고, 영암에서도 물배가 가서 물 싣고 오고. 하나, 둘, 세 개가 다 이쪽으로 오죠. 여기도 하나, 둘, 세 개가 이쪽으로 오죠. 여기도 이쪽으로 오죠. 이게 다 뭐 때문에 이러냐? 우물 때문에 이래요. 지금은 이제 샘이 어디가 있냐고 그러면 다 덮어버려서 찾을 길이 없지만, 보면은 우리 이쪽 동네에서 샘이 있는 데를 가서 보면 다 길들이 이렇게 막 다 모여 있더라고. 여기뿐만 아니라 다순구미도 그러고, 다순구미 말고 저쪽에 우리 웰빙센터라고 있어. 저쪽에. 그러면 웰빙센터 앞에 그 쌍샘자리도 그렇게 돼 있었어요. 옥단이라고 한 사람은 서민이에요. 서민 중에서도 가장 나약한 자리, 그러면서 누구에게나 필요한 사람. 물이라는 것은 누구나 먹어야 됐기 때문에. 근데 이 골목을 누비고 다녔던 사람이 그럼 누구냐? 옥단이다. 근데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이 사람을 작품 속으로 들어오게 했어. 누가? 차범석 선생이. 옥단어라고. 작품까지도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한번 실제 인물이 다시 한번 정화가 돼서 작품으로 들어가서 승화가 된 거지. 이렇게 된 게 옥단이에요.
음, 네.
골목이라는 것은 우리 서민들이 즐겨 다녔던 길이에요. 그 서민 중에 가장 서민스러운 사람은 누구냐? 옥단어 하고 아무나 부를 수 있는 사람. 그게 옥단이. 야, 우리 집 물 좀 여다 줘라. 그러면 그 집이 어딘지도 다 알고 물동이고 찾아갈 수 있었어요.
어.
그래서 그 서민의 대표적인 사람, 그 사람이 옥단이다.
이쁘게 꾸며놨네요.
네, 여기가 이제 그 옥단이길 벽화거리 여기예요. 여러분이 물동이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원래 여기가 겁나 많은 집들이 있었는데 없애버리고 여기다가 만인계 웰컴 센터를 만들었어요.
시원하네요.
이렇게?
네, 다 했다니까요.
에이, 또 누나 하니까 이라고.
해봐요. 아이.
야, 있나, 있나. 못 있나. 못해, 못해. 아이고, 나 걱정했어. 너무 많이 못하니까. 나 못해, 못해. 하고 난 거 아니여.
자, 예, 지니 씨. 지금 물이 좀 새고 있어서 이제 올릴 수 있을 거예요.
못해, 못해.
아, 여기
아이, 못한다니까. 아이, 그 자빠지지 말고.
아, 이게 서 있는 상태라면 멜 수 있을 것 같은데 앉았다 일어나려고 하니까
아이, 그냥 쪽팔리게 그만해요. 그럼 벌써 다르잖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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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고 여기를 딱 잡고 경진아 막 하네.
응.
물 갖다 줘.
아예 금방 할게요.
아, 찍고 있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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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럴 줄 알았어. 나 이럴 줄 알았어. 나 이럴 줄 알았다니까.
그리고 이제 이 집 뒤에가 동굴이에요, 하나. 보시다시피 이 동네가 전부 다 70년대 그 집들이잖아요, 분위기가. 그래서 여기에서 1987 영화를 촬영한 거죠.
아, 그런 되게 근대의 모습들이 많이 남아있어서 되게 흥미롭고 신기하게 잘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는 동화약국 자리예요. 동화약국을 누가 운영을 했냐면 안철씨라고 5.18 때 민주화 운동을 주동했던 분이 여기를 운영을 했어요. 그래서 이분 덕분에 그 5.18 운동이나 민주화 운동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했대요.
너무 좋네요.
저 앞에 맞고.
여는 것이 이제 쌀 창고라든지 미곡 창고라든지 이렇게 창고. 일제강점기 때 목포가 농업 창고가 제일 먼저, 전국에서 제일 먼저 생긴 게 목포가 농업 창고 1호가 생겨요.
지니보기 함께 합시다.
함께 합시다.
자, 오늘 저희가 나온 곳은요, 유달산에 있는 그 십자동굴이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문화해설사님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아, 요거 동굴은요, 일제강점기 때 목포 시내하고 유달산하고 고하도 쪽에다가 한 25개 정도 일본 사람들이 파놓은 거예요. 2차 세계대전을 준비하기 위해서. 근데 이제 그거를 안 쓰고 있는데 이 안에서 이제 종교를 믿는 분들이 들어가서 기도를 많이 하세요. 기도처이기도 합니다.
들어가요. 아, 괜찮아다 할게요.
조심해.
아, 또.
어!
뭘 또.
<laughs> 무섭다.
안 무서워. 바로 옆에가 끝나요.
아, 더 가라고. 아닌 거는
안 끝났는데?
그 바로 옆에가 들어가갖고.
소리 하지 말고 더 가라고.
아니, 유턴 있잖아요.
예?
좀 길어.
아니요,
길어요, 안쪽에.
더 가, 얼른
좌측으로 들어가 봐봐요.
먼저 앞장서세요.
가. <laughs>
아, <laughs> 나 진짜 왜 그러실까?
아니,
무섭네요. 못 들어가겠어요.
왜요?
못 들어가겠다.
네, 무서워요.
무섭다.
아, 왜?
먼저 들어가요, 그러면.
아, 내 촬영을 해야 되는데.
같이 들어가요, 그럼 같이.
내가 무슨.
네, 같이 들어가요. 같이 들어가요. 가요. 이리 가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저기?
도인 만나면 얘기해요. 어?
예?
도인 만나면 얘기하라고.
도인이요? 예. 앞으로 들어가요, 들어가.
거기 항상 도인 계세요.
네.
예. 들어가요.
나올 때 머리 조심하고 나와요.
예.
조금만 촬영해도 되지 않을까요?
아니, 다 왔어요. 여 앞에가 끝나요, 이제.
오, 식당에 좀 그런데.
예, 알았어요.
벌레, 벌레, 벌레.
그 전에
벌레. 아, 벌레 너무 많다.
저 눈 감으면 저 우리 들어가는 모습만 찍자.
예. 아.
아, 그럴까요? 자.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
더 들어가요.
아니, 그만.
아니, 더 들어가요. 진짜.
유튜브 잘 됐어요. 자, 오늘 분량 뽑았습니다.
분량 뽑았습니다. 아, 감사합니다.